영어마을을 방문하여 강제 퇴소 후 학교폭력위원회 실시. 영어마을에서 일어난 행동은 영어마을에서 일어난 사건은 가중처벌 대상. 자, 영어마을 내에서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친구랑 싸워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친구를 괴롭혀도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친구에게 욕해도 된다, 안 된다? 목소리가 작아요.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알겠죠?
네.
항상 친구랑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하세요. 알겠나요? 자, 식당, 여러분들이 식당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 선생님이 인솔을 해서 식당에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배, 배식대 앞에서 소독제를 뿌리게 됩니다. 소독제를 뿌리고 나서 배식을 받겠죠. 배식을 받고 나서 선생님이 식당 뒤, 뒤쪽을 보면은 선생님이 이 빨간 잠바 입고 있는 선생님들이 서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 선생님한테 가서